근데 그림이 좀 웃기지 않아요? 남들은 이런 거 명품 자랑하는데 막 대리석 바닥이고 그럴 것 같은데 우리 집은 이거 옛날 옛날 장판이다 이거. 이거 저희 본가도 뭐 그렇게 부잣집은 아니고 서민집 아니지만 이 집은 제가 직장 근처에 따로 살고 있는 집이라 유독 더 낡았어요. 제가 없는 살림에 가지고 있는 명품들을 한번 자랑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거의 해외에서 구입한 것들이에요. 안녕. 자, 이거는요. 이거는 루이비통 공홈에서 샀어요. 이거는 네오노에. 네오노에 맞나? 맞을 거야. 네오노에고요. Rose, Rose Powder? 아, 몰라. 기억이 안 나. 아무튼 그런 색깔이에요. 예뻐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게 원래 단단하지 않거든요. 이거 단단하라고 내가 안에 이너백도 사서 넣고 이 바닥을 뭘 하나 깔아놨어요. 원래 되게 가벼운 가방인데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 엄청 많이 들어가. 응. 대충 그렇고요. 이거, 이거 엄마 거예요. 엄마 건데 이거는 스타필드에서 샀습니다. 스타필드에서 삼백십오만 원에 샀어요. 근데 엄마 건데 어쩌다 보니 제 거 됐어요. 음, 그렇게 됐고 요거 요 지갑은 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동부산점 부산에 있는 아울렛에서 샀고요. 이거 산 스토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저희 집이 이렇게 이거 샀을 때까지는 막 이렇게 명품 있고 그런 집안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내가 공무원 일을 하면서 내가 죽네 사네 일을 때려치네 만에 막 울고 막 정신과, 정신과 다니고 난리친 거지. 그러니까 엄마가 좀 나 불쌍해 보였는지 하나 사줬는데 그때는 정신병이 좀 심해가지고요. 이 지갑을 사들고 집에 오는 길에 차에서 울었어. 정신병이 심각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건 동생 건데 제가 훔쳐왔어요. 이거는 어디서 샀지? 이거는 아마 롯데에서 샀나? 이것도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동부산점 구찌. 근데 이게 좋은 게 이게 핑크색이랑 까만색이랑 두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동생이 이거를 아울렛에서 샀던 무렵에 그 구찌 공식 홈페이지에는 블랙밖에 없더라고. 근데 블랙이 삼백구십에 팔고 있는 거야. 근데 저희는 자매들이 핑크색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블랙은 삼백구십에 팔고 있고 핑크도 똑같이 삼백구십에 팔다가 핑크가 별로 수요가 없어서 아울렛으로 쫓겨난 거지. 근데 우리들은 핑크를 좋아해. 그러니까 개이득. 좋았어요. 그리고 요 두 가지, 아이고, 이 구찌 핑크 두 개는 일본 백화점에서 산 거거든요. 요거는 긴자의 백화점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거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샀고요. 얼마 주고 샀지? 그 당시에 한국에서 삼백삼십만 원이었는데 제가 일본에서 사고 그때 제가 일본에 관광객이 아니라 비자를 받고 살고 있던 시점이라 가지고 Tax refund 못 받고 보통 외국인들 가면은 막 오 퍼센트 할인해주고 이러잖아요. 일본이. 그것도 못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일본 소비자가로 산 거지. 그 다음에 공항에서, 김해공항에서 관세도 냈거든요. 관세까지 합쳐서 한 삼백만 원 정도였나? 그래도 한국에서 그냥 사는 것보다 좀 쌌어요. 이거는 후쿠오카에서 샀는데 후쿠오카 하카타 한큐 백화점에서 샀어요. 이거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때 엄마랑 같이 가서 샀던 거고요. 아, 이것도 그때 하카타 한큐에서 샀다. 이거는 제가 일본에 갈 때 챙겨서 산 거거든요. 이거 제가 일본에서 되게 잘 썼던 게, 일본 같은 경우에는 동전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오백, 오백 엔도 동전이니까 우리나라 돈은 오천 원 가치까지 동전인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동전이 좀 많이 들어가는 파우치를 쓰면 좋아요. 그래서 이 안에다가 제가 일본에 있을 때 동전도 많이 넣고 뭐 신분증이랑 카드키. 그러니까 일본은 집에 들어갈 때 도어락이 아니라 카드키 많이 쓰더라고. 그래서 카드키도 넣어놓고 많이 썼고요. 강아지 자꾸. 얘는, 얘는 제가 온라인에서, 온라인 아울렛에서 구매했거든요. 한 팔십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잘 안 쓰게 되더라고. 이건 너무 작아요. 너무 조그매가지고 이거 안 들어가. 에, 뭐야, 이게 다인가? 아, 더 있으면, 아! 이거다. 이거. 이거는 디올 카드 지갑입니다. 이거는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디올 매장에서 샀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해외에 나가면은 백화점이라든지 꼭 구경을 한 번씩 하거든요. 한국에 있는 백화점은 가본 적이 없다? 왜냐면은 일단 저희 집 근처에 백화점이 없고요. 백화점, 한국 백화점은 가면 대기가 길다며. 근데 막 솔직히 말해서 그냥 구경만 하러 가는 건데 막 대기까지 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막 직원이 나 쫄쫄쫄 따라오고 막 뒤에 대기 인원들 있고 이러면은 솔직히 좀 눈치 보이잖아요. 나는 아직 뭔가 살려고 마음먹고 온 게 아니라 그냥 구경하러 온 건데. 그래서 한국 백화점 가본 적이 없고 이거 베트남 디올 매장을 갔다가 저 살, 솔직히 좀 탐을 내고 있었는데 엄마한테 그냥 아 구경만 하자 이래가지고 이 나이 먹고 엄마 꼬드겨서 샀고요. 이거는 미우미우 액세서리인데요. 피어스거든요. 이거 제가 진짜 아 장원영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사진에 이걸 끼고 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사실 장원영이 예쁜 거였지 막 이걸 한다고 내가 장원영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근데 너무 반해버렸던 거지. 그래서 제가 이것도 일본에 있을 때 산 건데요. 이거는 오모테산도에 있는 미우미우 그 매장에서 샀습니다. 그때 얼마 주고 샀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오만 엔? 오만 엔 정도 했으려나? 그때 한국에 육십몇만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확실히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일본에서 사는 게 쌌어요. 그때 엔저기도 했고 물론 그때도 뭐 tax refund 이런 거 못 받았지만 음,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근데 뭐 화장품은 흔하게 쓰는 거니까 별로 재미가 없죠. 뭐 디올, 뭐 밤, 뭐야, 입생로랑 화장품. 이거, 아, 이거 있잖아요. 일본에서 샀었나? 기억이 안 나네. 아, 제가 이거 일본에서 하나를 샀었거든요. 하나를 샀었는데 보니까 한국제라고 적혀 있었다. 근데 일본에서 샀다가 잃어버려가지고 또 샀어. 야, 멍청이. 뭐 이런 거. 이거는 입생로랑 향수인데요. 얼마 전에 카카오톡 뭐 한정 상품인가? 뭐 이러면서 향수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이 몇 밀리고 용량이 작거든요. 아, 눈이 침침해서 안 보여요. 용량이 작은데 어쨌거나 이거 세 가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육만 얼마에 카카오에서 한정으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옛날부터 입생로랑 향수랑 헤어미스트는 썼거든요. 근데 요거는 써본 적이 없어. 근데 이게 향수가 좀 비싸잖아. 근데 저희 집 근처에 백화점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시향해보기도 좀 힘드니까 이게 좀 조그맣게 나오니까 좋더라고. 그래서 이 동생한테 뺏어온 가방. 근데 제가 동생한테 이 가방을 뺏고 저 제가 가지고 있던 프라다 가방 하나 주고 왔어요. 이거 어 뭐야? 아, 뭐가 묻어있어요. 화장품인 것 같아. 나중에 닦아야겠다. 이런 거, 이거 엄마, 엄마 거, 이거 제가 뭐 어디 거야? 헤지스였나? 한 이만 원 주고 키링 샀거든요. 이쁘지 않아요? 이거 약간 아줌마 느낌이었는데 약간 엠지해지지 않았어요? 아님 말고. 이거, 아, 이거 너무 예뻐. 근데 이거 너무 예쁜데 이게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사월쯤에 샀다고 했잖아요. 이게 일 년도 안 됐거든요. 몇 번 안 들었는데 이, 이거 봐라. 체인 여기 이상하게, 어, 왜 카메라 들이대니까 안 보이노? 에, 봐봐, 봐봐. 약간 여기 핑크 색깔 갈라진 거 보여요? 근데 이거 내가 구찌에 문의를 하니까 그 택배나 방문해서 할 수 있대. 근데 택배 보내기 귀찮고 우리 집 근처 백화점 없어가지고 방문도 못하고. 근데 제가 이제 부산 본가에 가면은 이제 아울렛이나 백화점이나 그 갈라 그랬는데 깜짝하고 안 들고 갔어요. 그래서 못 가라. 뭐 그냥 뭐 그렇네요. 근데 이게 이게 지금은 핑크색은 없더라. 그때만 잠깐 팔았던 건데 이 핑크색 이게요, 가죽이 아니라 천 같은 거거든요. 오피디아 모식인데 이게 되게 좀 약하더라고. 내가 좀 험하게 쓰기도 해. 근데 이 테두리 이거 갈라진 거 봐요. 보여요? 이 테두리 부분 약간 떼탄 거. 그리고 이게 루이비통 이것도 좀 애가 약하더라. 내가 좀 함부로 쓰기도 해. 근데 이것도 산지 한 일 년, 아, 이건 좀 한 이 년 됐구나. 근데 한 일 년쯤 됐을 때부터 여기 끝에 갈라진 거 보여요? 내가 좀 막 쓰긴 하는데, 그리고 이게 좀 <laughs> 때가 좀 잘 타? 그렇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명품들 잘, 아! 요것도 한번 열어드릴까요? 이거 제가 지갑을 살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동전칸이 있어야 돼. 항상 동전이나 이렇게 뭘 생기잖아. 그래서 이거 동전칸이 있어야 되거든요. 동전칸도 있었고요. 이렇게 지폐칸도 있고 많이 들어가. 이걸 내, 오! 어, 돈 들었다! 헐! 나 이거 돈 들어있는지 몰랐거든요. 헐, 만원 득템. 이거 잘 썼어요. 근데 내가 이걸 한창 잘 쓰다가 요거를 또 산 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계속 미니백 같은 거 들고 다녀. 요런 가방, 조그만 가방, 요런 거. 지갑이 너무 큰 거야. 차라리 이거는 어디 잠깐 외출 나갈 때 지갑 하나만 들고 가면 들고 갔지. 가방에 넣기에는 지갑이 너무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지갑을 사서 조그만 거를 계속 쓰고 다녀요. 그리고 한국에 있을 때는 동전 쓸 것도 없고. 그렇더라고요. 아이씨, 귀걸이. 근데 지금 강아지가 밖에서 똥 싸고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다급하게 영상을 종료하고 개똥을 치우러 다녀오겠습니다. 아까 깜빡했습니다. 이거 루이비통 목도리. 이거는 이번 겨울에 샀거든요. 이거 루이비통 공식 홈페이지에서 샀고 팔십만 원이었어요. 이게 울 백 퍼센트고요. 사실 가격만큼의 그 보온성을 보이진 않아. 그냥 패션 아이템입니다. 그냥 제가 마침 이게 갖고 싶었는데 엄마가 갑자기 기분이 좋았는지 목도리 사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얼른 골랐어.